1919년 3월 3일 개성 호수돈 여학생들이 시가지로 나오는 것을 필두로 독립만세 시위가 시작되었다. 그런데 그 선두에는 짝달마간 키에 개성여자 성경학교의 사감 어윤희가 당당한 목소리로 연설을 하고 그 뒤에는 교회 부인과 청년 그리고 학생들이 따랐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천여 명의 군중들은 대화정 일본인 촌으로 달려가 그들 집 앞에 있는 일장기를 모조리 찢어버렸고 개성은 독립만세 시위의 도가니가 되었다. 이날 저녁 일본 경찰은 어윤희를 체포 연행하였다. 이때 어윤희는 일경에게 너희들이 내 몸을 묶어 갈망정 내 마음은 못 묶어 갈 것이다 라고 말하며 당당히 연행되었다. 연행되어 선교사들과의 관련을 묻는 일경에게 어윤희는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라. 내 나이가 어려서 그들이 시킨다고 하겠느냐. 그래 너희는 나라가 없어지고 식민지 생활을 하면 개처럼 고맙습니다 하고 앉았겠느냐. 새벽이 되면 누가 시켜서 닭이 우느냐. 우리는 독립할 때가 되어 골기하는 것뿐이다 라고 말하였다. 당당한 어윤희의 태도는 그 후 검찰에서도 조금도 굴함이 없었다. 그러자 취조하던 검사는 저 앙큼한 년 봐라. 다 아는 거짓말을 하는구나. 저년의 옷을 벗겨라라고 호통을 쳤다. 그러자 어윤희는 내 몸에 누가 손을 대 발가벗은 내 몸뚱이를 보기가 그렇게 소원이거든. 내 손으로 옷을 벗으리라 하면서 옷을 벗고는 자 실컷 보아라. 당신 어머니도 나와 같을 게고 당신 부인도 나 같을 게다 라며 호령을 하였다. 그러자 당황한 검사는 간수에게 데리고 나가라고 명령을 했다. 그 후 어윤희는 서대문 형무소 8호에 수감되었다. 그곳에서 어윤희는 나이 어리고 몸이 장대한 유관순에게 자기가 먹을 밥을 금식을 핑계로 먹지 않으면서 더 먹게 했고 무서운 고문을 받았을 때마다 그를 돌보고 위로하였다. 어윤희는 출옥 후 유린 보육원을 만들어 고아들의 어머니가 되어 일생을 바쳤다. 보육원에서 자란 한 양소녀는 이러한 회고를 남겼다. 저희 할머니는 안락의자에 앉아 계시지도 않으시고 방 안에 누우셔서 낮잠도 주무시지 않으시고 보육원 아이들과 함께 계셔 그들을 돌봐 주십니다. 할머니는 밤에도 편히 주무시지 못하시지요. 제일 작은 아이들 9명과 한 방에 계시면서 몇 번이고 일어나셔서 아이들을 돌봐 주십니다. 우리 할머님은 예수님 그대로라고 생각했습니다. 기독교 세계 91년 7, 8으로 참조글 인용입니다.
이사야서 58장 6절에서 12절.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식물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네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권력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아침같이 비출 것이며 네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네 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발하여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케 하며 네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마태복음 25장 35절에서 46절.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됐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9장 36절에서 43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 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뉘우니라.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오라고 간청하니 베드로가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가서 이르매 저희가 데리고 다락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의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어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가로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갈라디아서 2장 9절에서 10절 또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나와 바나바에게 교제의 악수를 하였으니 이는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저희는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 생각하는 것을 부탁하였으니 이것을 나도 본래 힘써 행하노라. 빌립보서 1장 9절에서 11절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마태복음 4장 23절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반드시 학교와 교회와 병원이 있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서 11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여기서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너, 나, 그, 우리 모두로 하여금 유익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뜻입니다. 영어 NIV도 for the common good이라고 공동의 선을 위하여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5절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 1절 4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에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마치 손님이나 귀족 같은 신앙생활보다는 오히려 종같이 섬기는 신앙생활이 아름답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에서 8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인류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가장 큰 사랑이요 또한 가장 큰 선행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영적으로 볼 때 복음 전파는 사람을 향한 최고의 선행입니다. 전도서 3장 12절에서 13절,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세 번째, 선을 행하는 삶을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님 충만의 은혜 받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뜻을 세우고 행함은 매우 연약하여 오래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한 선행의 어떠함은 바로 사람 됨됨이가 어떠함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오직 성령님 충만의 은혜를 받은 가운데서 우리는 비로소 성숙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아래의 말씀들이 이 사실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까지 내가 행한 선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또한 내가 출석하는 교회가 행하는 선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감사합니다.